피에타 파이팅! 손은 계속 들고. 예.
감독님 작품을 보면서 제가 참 많이 감독님한테도 말씀드렸어요. 불편했어요. 그전 작품들이. 그러면 제가 연기를 할 때 그걸 이해를 못하고 소화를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먼저 뵙고 싶었어요. 도대체 어떤 분하고 내가 작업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 그래서 작품을 떠나서 한번 뵙자 그랬어요. 그래서 관찰을 했죠. 그랬더니 <laughs> 제가 이제 듣고 있는 선입견하고는 틀리게 그냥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대본 보고 결정을 했죠.
네.
어, 쉬운 분은 아니에요. 근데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까다로운 분도 아니시고요. 일할 때 되게 즐거웠고요. 그리고 저는 되게 많은 걸 얻었어요. 음, 어, 다른 곳에서 가끔 이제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하는데 다른 작품을 참여할 때는 돈을 많이 얻어왔었는데 이분 작품을 하면서는 많은 열정을 얻어왔어요. 그게 제가 연기 생활하면서 이쯤에 너무 필요한 부분을 이분이 적시적소에 저한테 주신 것 같아서 되게 아직도 감사합니다.